아깝다.
아, 난 개인적으로 몽이가 이겼으면 했는데.
아, 그니까 이건 이긴 줄 알고.
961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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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아니 근데 방금 상황에서 3컴 찍는 게 맞았나? 뭔가 3컴 찍어서 좀 뭐 애매해진 건가?
아, 3컴은 맞았는데 약간 본진의 그 투셔틀 왔을 때 터렛 그쪽에 이제 잘 못 들어오고 그때 SCV가 너거 마인 질러 터질 때 같이 터지고 유닛도 많이 죽고 그때 20 차이인가 10 차이 났던 게 40 차이인가 났어.
뭔가? 네. 아, 그때. 아, 진짜로?
30 내에서 40?
아, 진짜요? 아, 그 피해를 많이 입었구나, 투셔틀 때.
그 리버랑 다 잡았는데도. 어.
오케이, 오케이.
좀 아까웠어요, 형.
알겠습니다. 피드백
예. 그리고 형 피드백
들었어요.
아, 근데 다시 하면 이길 것 같아.
보여드려도 돼요, 형?
아니, 근데 나는 감을 찾았어.
너 이클립스 처음 해본 거 아니야?
예?
처음 해본 거 아니야, 맵?
예, 그 맵, 아니, 처음은 아니죠. 알아요, 맵 알아요. 저 링잉블룸이랑 샤쿠라스 그 두 개를 몰라요.
형 저랑 멸망전에서 <laughs>
근데 지금 알아요.
아, 링잉블루 샤쿠라스?
멸망전에서 형 뜨거운 정도 했잖아요, 저랑.
이게 링잉블룸 아니에요?
<laughs> 어, 지금 걸 링잉블루.
맞아요, 맞아요.
<coughs> 노플 3회?
아, 이겼으면 딱 좋았는데.
스포닝 3 처리하네, 이 친구.
아, 어제 다 이기고 오늘 졌네.
근데 영호가 링잉에서 졌을 때는 공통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11시였어.
와, 근데 잠깐만, 홍구 노스포 3맵 뭐야? 원래 이거 정석인가요, 이 맵? 노스포 3맵이?
와!
아니,
뭐가 많이 쉬긴 했나 보네.
아, 근데, 아,
에?
좀 많이 쉬긴 했나 보네.
아, 이거 정석이에요? 노스포 3맵이?
아니, 정석은 아닌데 여기 이거 중립 건물 있지, 고치.
예.
저기 sunken이 박히거든? 건물?
아, 예, 들었어요.
저그는?
그건 들었어요.
그래서 two hatchery도 되고 노플 사면 이제 홍구가 3 hatchery 유일하게 좀 하는 저그 같아.
아, 약간 초반에 선택의 가지수를 좀 줬네, 저그한테.
그치.
이해했어요. 예, 저 졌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민수 형님.
근데 몽이 잘할 것 같은데 좀만 하면. 이제 완전 밀리 BJ 그 한 거야? 다시?
네, 밀리 해야죠. 할 거면.
김민철처럼?
예.
김민철처럼 하는 거지.
예, 밀리 해야죠. 밀리 하면서 먹방 해야죠.
오늘 업로드 되나요, 형님?
오늘 되지. 오늘 예약 걸어놨지.
와.
네, 이틀에 한 번꼴로 항상 찾아가서 좋아요, 댓글 달고 있어요, 형님.
<laughs> 네가 댓글 단다고?
아, 근데 그 먹는 거 살 안 쪄?
알죠, 댓글.
아, 살 많이 찢어요. 아, 형도 쪽 뺐던데요?
와.
지금 좀 돌아왔어요? 약간? 아니면 요요 없이?
아유, 키로수는 뭐 그냥 거기서 거긴데
네.
와, 팩토리?
그냥 먹는 거 안 먹으면서 관리해 나.
아, 진짜요?
어.
아니, 개빡센데, 그러면?
바깥쪽 배?
박팩. 아니, 근데 살은 운동도 운동이지만 솔직히 먹는 게 90%야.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 맞아.
그냥 진짜 운동 어? 운동을 추성훈급으로 해도 먹는 거를 저처럼 먹으면은 절대 안 빠져요.
<laughs>
진짜로. 이게 식단이 제일 어려워 이게.
형 살 찌셨어요? 그러면?
어?
살 찌셨어요? 하면서?
보면 모르냐?
아유.
아니 봐도 몰라서 그래. 뭔가 똑같아 우리한테는.
<laughs> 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진짜로.
아, 나는 뭐.
아 찌지 안 찌지 모르겠어 사실 똑같아서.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전진팩 들켰어. 아, 이거.
왜?
아 들켰어? 아 이 와중에?
3팩.
아.
아, 고맙다.
아, 3스타, 3스타.
<coughs> 3스타. 핵심은 요거지 3스타.
와, 3스타.
이게 뒷마당 가스로 못 봐가지고 저그가 괜찮네.
네.
3스타는 야무졌다.
이게 영호 3스타는 내가 살면서 진 걸 본 적이 없어 진짜.
근데 아, 그건 맞아요.
<laughs>
금기의 빌드 진짜 영호가 이기고 싶다?
이게
그러면 한 거예요.
와, 드론 하나 12시 컷했고.
와, 12시 드론 하나 컷한 거 진짜 좋다, 이거.
일단 2스타 자체는 2스타까지는 예측 가능하거든요, 홍구가.
근데
전진팩을 봤기 때문에.
이거 히드라덴을 먼저 갔네요? spire 좀 많이 늦고.
<clears throat>
Spire 진짜 엄청 늦어요, 이거. 말도 안 되게.
그러게. 근데 이러면은 3스타 포트로 한 타이밍은 나오겠다, 뭔가.
근데 이러면 테란이 진짜 투햇이면 그래도 뭐 터렛을 받든 뭐 해야 되잖아.
예. 예.
네.
지금 풀로 SCV 찍으면서 3스타 찍다가 나중에 뭐 엠베 아카 찍고 아니 노터렛으로 해도 되잖아 이거 막말로.
그죠.
맞죠?
노터렛이 좋긴 하죠.
되게 편한데?
<clears throat>
와, 근데 뭔가
그냥 뭐 플레이가 거의 선맵인데 지금 테란 입장에서는.
야, overlord 찾는다 또. 야, 냄새
와 바로
아, 좀만 더 가면 되는데, 아.
냄새 좀만 더 깊이 맡았으면 잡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만약 뮤타라도 막말로 cloaking 안 돼 있어도 맞겠어요, 이거.
아니, 숫자로 씹어먹을 것 같은데?
한 8레이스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9뮤 찍힌, 아, 6뮤 찍혔다. 7뮤. 가스가.
7, 7. 가스 쓰면 7.
오, 드론 또 땄어. 아니, 임홍구 선수
와, 뭐야, 드론
플레이 약간 좀 어중간하죠, 지금?
미쳤다. <laughs>
아 짭지야. 홍구라서 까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형. 아, 죄송합니다.
아니면 진짜 어중간한 거야?
정구 형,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형.
어?
형, 팩트로 반반이에요, 솔직히.
아 궁금해. 어? 아 반반이야?
에, 뭐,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맞아요.
<laughs>
럴커? 7뮤 럴커?
야
아, 약간
근데 홍구도 정신
드론 또
공격인데,
나갔는데
왔다. 테란 쪽으로 드론
임홍구?
투드론 왔는데?
왔다.
뭐야? 아, 이거 뭐야? 의도한 거야?
아, 이거 뭐, 아니, 얘, 아니, 이 친구, 원래 3만 개 받았다 이건가?
아니, 방금 투드론 의도한 거야? 뭐야? 아니잖아. 뭐 성큰 지을 일 없잖아, 이 타이밍에.
3만 개 받았다고?
이거 sunken rush 하러 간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는 빌드 하고 있어요, 임홍구 씨.
그니까.
Cloaking 되면 이거, cloaking 하면, Cloaking 안 됐나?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그거였으면?
됐어, 지금 됐어.
클로킹.
Overlord, 아, 이제 나왔다. 이제 나왔다.
야 근데 아카데미랑 엠베 없는데 럴커 박히면?
Overlord 두 개 따버리자.
아, lurker?
조진 거 아니야 지금?
잠깐만. lurker인데?
어, 뭐야?
아, 야, two lurker인데?
야, 조졌다잉?
형, 이거 침착하게 투서플만 내준다, 마인드.
<clears throat> 아, 근데 레이스 왔네.
아, 이거 lurker 안 돼. 아, lurker는 안 돼. 아, lurker 들어오면 안 돼.
아, 제발 lurker 하나만 잡자.
아!
제발 하나만. 아,
아, 안 죽어 저게?
근데 안쪽에 저 터렛만 지어지면.
아, 들어오면 안 어.
네. 아, 저거 위에.
아, 잠깐만, 이거 아카데미 안 지어지면 대참사.
아, 밑에 lurker 아까, 밑에 lurker 아프다.
지어졌다. 진짜 다행이다. 근데 이거 적어도 이거 막히면 답
안녕, 밑에 lurker.
야, 근데
없긴 하거든요. 이거 뮤탈로 이거 못 잡아.
다 있어 보이는데 나는?
이거 3스타 레이스 이거 못 잡아. 이거 lurker를 해놔가지고.
12시 먹으면서 뮤탈. 아니, cloaking 빠졌잖아 지금. 많아 다.
아, 근데 종이 비행기긴 하네.
바꿔주면 저그가 이기는 거 아니야? 뭐야?
잠깐만, 졌다 이거. 졌네.
와, 근데 이 와중에 영호 그 자원 분배력 도라이급이네. 3스타는 꾸준히 돌아가지네. 스캔?
정리하자.
뭐야 스캔?
어, 이거, 홍구 잘하네?
러커가 본진인 줄 알았어. 아, 근데 이거 뭔가
<clears throat>
와.
빡세다. 이거 저그가 좋아 보인다.
그니까 이러면서 참
지금 인구수는 어떤가요?
똑같아. 55 대 56.
근데 이거, 근데 레이스 한 부대 타이밍에 이거 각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이득 볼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지금 아니야?
예, 지금
컨 해가지고.
컨트롤 잘하면.
아,
근데 하나 터졌다. 씨.
이제는 안 될 것 같아요, 형.
이제 안 된다.
12시를 까야겠다, 그냥. 아, 근데 그럼 빈집이구나.
와, 스포까지 짓네.
와, 이거 12시 까도 문제인 게 그냥 깨러 오겠다.
네. 그니까요. 와,
너무 소급됐고.
상황 빡세요.
아, 빡세다. 근데 진짜 빡세다 이거.
마무리. 발키리 가네, 발키리.
홍구가 이거 only 뮤탈 해줘야 되는데, only 뮤탈 하면서.
근데 온리 뮤탈 해줄라나? 안 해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이거.
딱, 아, 근데 그 전에 오겠다, 앞마당 한번.
뮤탈 계속 스캔하는데.
또 박았으니까.
아, 왜 spire가 느린가 했는데 그거 미리 찍은 거 아니야, lurker를? 아닌가?
그러네요. 럴커를 미리 했나 보네요.
그건 아닌가? 그러니까 뭔가 뮤탈이 6, 7밖에 안 찍혔잖아. 그러니까 200원을 러커에 찍은 거지.
형, 근데 이거 잘 막으면 또 뭘, 잘 막아도, 진짜 완전 잘 막아야겠다.
아이고, 이건 뭔가
엠베 근데 마린 01업은 또 찍어놨네. 잘했다.
이미 돼 있어.
레이스 대위. 이거 근데 컨으로 막을 만은 해, 이거 한 부대라서.
어어.
나이스.
그치.
레이스 뒤 잡아야 돼.
아, 오버는, 나이스.
어어.
이거 다 잡았다.
뒤 잡으면 돼. 뒤 잡아야 돼.
발키리
발키리 뮤탈, 발키리 뮤탈 쳐야 돼.
Overlord 때리면 안 돼, 발키리가.
뒤에 잡자.
아니, over 다 잡아, over 다 잡아.
오버 다
7마리야, over.
오버로드 좋고.
이거 갖다 줬다 이거 일단.
됐다?
빨간불.
최상의 상황 나왔다. 최고의 상황 나왔다, 진짜. 이거 바로 공중 잡고 오버 완전 막혔을 것 같은데?
그 진짜 이거.
저거? 이러면서 영호 형 바로 barrack 늘리죠?
아, 근데 이거 진짜 뮤탈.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여기서 한 번만, 여기서 한 번만 잘 떠.
누구다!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어디가?
Nice, nice.
발키리 못 참았어, 스커지가.
뒤에 잡았어, 나이스.
와, 나이스! 뮤탈 뒤 잡자! 뒤 잡자!
야, 근데 레이스 다 딸피야.
아, 근데
안 돼.
뒤 잡자, 뒤 잡자,
레이스 다
다 딸피야.
뒤 잡자.
딸피인데 뮤탈도 딸피라서 이거 못 때린다 이거 발키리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한영호!
와, 와, 이게
와.
Overlord 맞고
와.
이영호인가?
공짜로 먹고.
와, 이게 이영호인가?
근데도 빡세긴 한 것 같아요, 형.
아, 근데 솔직히 빡세긴 해. 그래도 빡세긴 해. 근데 이길 가능성이 조금 생겼어.
하이브 가네, 바로.
네, 진짜 이게 일단 최고의 상황은 나왔어요. 공중 완전 장악하는 거.
아, 근데 잠깐만. 아, 레이스. 아, 근데 죽이질 못한다 저 spore 하나 때문에.
레이스 종이다, 지금.
12시에 약간 빈틈 있는데, 미네랄 쪽.
사발키리.
아, 근데 12시 드론 너무 잘 찍어놔.
와, 근데 뮤탈 계속 찍어줘서 다행이다.
이게 근데 드론을 너무 잘 붙여놔가지고 이거 복구 금방 할 거란 말이야 적어도.
진짜 뮤탈 계속 찍어줘서 다행이다.
퀸?
그쵸.
퀸? 이 역으로 먹겠다는 거야, 공중에서?
봤다. 네네.
발길이 쌓이면 그게 되나?
그나 이게 이래줘서 기회 생긴 것 같아요, 형. 이래가지고.
아니, 뮤탈이라 이런데 이게 돼, 짭제야?
안 되는데, 약간 좀 흥분한 것 같은데요, 이 친구?
방업도 안 찍어놨잖아. <laughs>
이거 먹을라 그러면 지금 뮤탈보다 scourge를 더 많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저거 뮤탈로 몸 대고?
오, 스컬지도 찍었어.
저 솔직히 말하면 이거 지상병력 해주면 하면은 더 빡셌는데 상황.
그치.
기회 줬어요, 우리 홍구씨.
ensnare로 요거 묻혀서 한 방에 다 잡겠다는 마인드인데 이게 약간 기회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영호 형은 이거 봤으니까 네, 절대 안 가죠. 올 때 딱 인스네 못 쳐야 되는데 맘이랑 같이 가기 때문에.
그니까.
근데 이거 저그 lurker up도 돼 있는데 왜 바로 디파 하는구나.
아, 근데 이거 한번 먹겠다? 한번 먹겠다 마인드인 것 같아. 아, 근데 너 빡세다. 진짜 빡세다, 상황이. 와.
그 빡센 게 아날링 때문에 그렇지.
11시.
업그레이드도 좀 늦고.
예. 오, 잠깐만, two dropship.
Two dropship은 미쳤는데 이거 뒷마당에?
오! 뒤에 의지.
와, 이거는 근데 진짜 판단 지렸다.
오, 좋다. <clears throat> 와.
와, 이거 근데 two dropship.
아, 이거는 진짜.
아, 근데 이거 잠깐만 ling 오는 거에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쌍러시로 정면으로 오면 어떡해? 링 이거 못 막잖아.
아니 근데 이거 홍구가 본진으로 한번 빼주면은, 아 제발
아.
뭐야, 1, 2업인데?
dropship 안돼!
방업까지 돼 있는데?
잠깐만 dropship 짤 막혔다. 제발. 아닌가? 아닌가? 어? 어?
오.
나이스!
와!
와.
하나 공중폭사 했었어?
와, 잠깐만. 링 돌아왔다.
뭐야?
이러면 이겼지.
아니, 그 와중에 dropship 컨트롤 실화야?
아니 공중폭사 했어 하나?
아, 근데 네네, 하나 공중폭사 했어요.
에, 하나는 공중폭사.
아,
아, 잠깐만, 근데 공중을 잡았잖아, 그래도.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깼어야 돼. 뭔가 이거 깼어야지.
이거 hatchery 점사 시켜먹으면 안 되나?
11시에 투레이스는 뭐야? 언제 왔대? 11시?
11시 two wraith 언제 왔어 이거?
투레이스 뭐야?
아, 진짜 이거 뭐야.
언제 온 거야?
아, 근데 이거 링에 쓸린다 이거. 와, 근데 앞마당 cloaking으로 깨고 있어요. 뭐야? 아니 미쳤.
<laughs> 아, 11시도 털을 깼어.
잠깐만, 이러면서.
11시도.
11시 커널 깨고 뒷마당은 레이스로 깨고 이거 뭐냐?
아니, 이게 말이 돼? 무슨 상황이야, 이게?
말이 되냐 이거? 퀸 잡혔어. 맞냐? ensnare 까비.
공중폭발이지 이러면 뒤에도 깬다?
아, 이거 못 깬다.
점사! 점사!
아,
아, 근데 two wraith 더 있어.
아, 까비.
뒤에 two wraith 뒤에.
오, two wraith 더 있어! 아!
아!
아, 이거 개 아깝다.
와, 12,
아, 잠깐 11.
주방.
와, 딱 scourge 하나씩 받고 뮤탈한테 죽었다. 와.
근데 이게 울트라 케이번이 깨져가지고 이게 올링으로 저거를 막아야 되는데 파이어벳 비중이 엄청 많거든? 그래서 안 죽어 이거. 파이어벳이 공방 1업이야 이거.
와, 파이어벳 진짜 많이 섞는 판단 진짜.
와, 근데 아까 진짜 <clears throat> scourge 잠깐만 머리 돌려가지고 뒤로 갔다 박았으면은
어.
그니까요, 형.
끝냈겠는데?
아, 레이스 두 개가 딱 한 대만 더 쐈어도
너무 똑똑해, 홍구 거.
와, 근데 이거 잡은 거 같, 이거 게임 이긴 거 같은데.
있겠는데.
12시 가면 뭘로 막냐 저그? 12시 갈 수 있잖아.
근데 울트라 케이블 안 올라갔네요? 이제 올라가네요? 상황에서.
울트라를 깼어 아까 앞마당에서. 뒷마당.
와, 근데 진짜 뒷마당에서 dropship 두 개 다 죽는 줄 알았는데 하나 살리는 컨트롤 진짜 침착했다.
아, 근데 파이어벳 이거 4개라서 쌀만한데 이거?
그 와중에.
나이스. 쌀만한 거 아니야 이거?
파이어벳.
파이어벳이 진짜 세거든.
아, 근데 ensnare 모드니까 이게 팀 효과가 안.
아, 뭐야, ensnare 모드니까 먹네.
와, 또 dropship 뭐야!
또 dropship, 또 dropship!
Defensive!
와, defensive.
Nice!
Dropship defensive 미쳤다리!
뭐야 미쳤다.
나이스.
개 미쳤다.
미쳤다리!
와, defensive dropship 오랜만에 보네.
와, nice. Hatchery 깼다. 이거 hatchery 깨는 용이야 이거는. 이미 이것만 노리고 왔어 그냥.
와.
와,
이러고 vessel.
아니, 와, 진짜 잘한다.
vessel 4개 모였어.
아니, 손해 아니죠, 이거. 이득이죠.
이건 이득인데? 이건 무조건 깨는 게 이득이지.
예.
아, 진짜?
예. 아, 이러면은 저그가 공격적으로 못 하잖아요 이게. 한 번 더 갇히니까 저것 때문에.
아.
깬 거는 너무 좋았다.
아니, 와, 뭔가 딱딱딱 계획이 있다, 다, 영호 형.
그니까.
Defensive dropship.
진짜.
와,
이거 그냥 vessel만 안 잡히면 돼, 이거.
와, 공이업 됐다. 공이업 됐다.
와, 근데
이러면 3대 안 되죠.
이거 앞마당 가스는 몇이야?
이게 뺐는데도 mana가 되게 많네. 언제부터 찍어놓은 거지?
네, 뭐라고요, 형?
앞마당 이거 가스 몇이에요, 이거?
vessel mana가 많아.
이거,
5천이에요, 5천? 앞마당, 아, 뒷마당?
네네, 5천.
5천이야.
아, 5천.
여긴 다 가스 5천. 이 맵은.
근데 울트라 1업? 근데 1업, 이거 저글, 이거 뚱뚱한 저글링이야, 그냥 이거 붙으면.
아까 깨져가지고. 껍데기업 안 됐는데 싸워준다고?
이걸 붙는다고?
공이업인데 우리?
이거 공이업인데, 우리?
우리 공이업이야.
나이스.
오.
와, 이거는
아이고, 울트라 업도 안 됐는데, 아직.
600, 600 버려줬다.
마음이 급했다, 홍구가 이거.
와, 영호 형 진짜 잘한다. 이거 진짜, 진짜 못 이기는 상황이었는데, 이거.
와, 제가 영호 진짜 잘한다. 무슨 몽구나 저글링이야. <clears throat> 자, vessel. 근데 vessel을 너무 잘 줄였어, 홍구가.
네.
이거 근데 12시 놓친 거는 좀 약간 나중에 스노우볼 굴러갈 수 있긴 한데 이미 여기서 끝나겠다, 근데. 와, 양방향에서 그냥.
와.
아, 너무 잘한다.
투원도 못 쳤어 여기.
아, 진짜로.
와, 나가라, 홍구벌레.
아, 근데 진짜 너무
나가, 나가.
오호?
싸네. 아, 와, 씨, 미쳤다. 와, 밸런스 무게추를 맞추는
아까 저한테 짭제벌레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짭제벌레?
한영호.
네.
짭제벌레 씨.
이제 진짜, 나 제발, 나 진짜 벌초보 다.
와, 이걸 이기냐. 진짜 미쳤다. 이거를 이겨.